자, 에스티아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에스티아이 관련해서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에스티아이가 고점 달성 후 나서 계단식 하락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신다면은 계단식 하락 나온다고 절대 매도 진행하지 마시고 무조건 여러분들 수익 달성하고 나올 수 있습니다. 또한 오늘 영상 중간중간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다양한 선물들 굉장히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에스티아이를 왜 지금 증권사에서 계속 주목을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고 왜 매수 의견들을 계속 긍정적인 리포트들이 제시가 되는지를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자, 일단 반도체랑 그리고 디스플레이 장비를 전문적으로 생산을 하는 업체죠. 자, 그래서 인프라 장비 같은 경우는 CCSS 장비가 주력 매출이고 일부 디스플레이 장비 같은 경우를 일부 생산을 진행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반도체 후공정 장비 부분들까지도 새롭게 공급을 시작을 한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반도체 부분 같은 경우는 주요 고객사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삼성전자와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있고요. 그리고 디스플레이 부분의 경우에는 삼성 디스플레이랑 그리고 비오이랑 씨에스오티라는 기업들이 공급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메모리 반도체 업황이 지금 계속해서 회복이 되고 있는 상태죠. 자, 2023년 하반기부터 메모리 반도체 부분들의 업황이 계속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디램가도 계속 반등이 나와주고 있고요. 메모리 가격까지 계속 반등이 나와주니까 그만큼 고객사들의 수요가 계속적으로 증가를 해주고 있는 시기라는 점까지 맞물리면서 오히려 반도체 업황 회복이 된다고 하게 되면은 에스티아이 같은 경우 캐파 증설까지도 지금 진행을 했어요. 올해 하반기에 지금 공장 증설이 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캐파 증설까지 진행을 하다 보니까 앞으로 인프라 장비 부분들에 있어서 수요가 충분히 증가가 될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아마 에스티아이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뭐 메모리 반도체 관련해서 사업성 가지고 있고 디스플레이 관련해서 사업성 가지고 있는 부분들은 다들 아실 건데 사실 뭐 일정 부분들이 나오는 게 거의 없다 보니까 주가도 많이 올라가지 못하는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 에스티아이 주주나 마찬가지예요. 저도 소량 가지고 있고 그래서 제가 직접 주담에게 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혹시 에스티아이 내년 관련해서 IR 자료나 투자 보고서 아니면 좀 재료 나온 부분들이 있는지 여쭤봤더니 2024년 에스티아이 부분들의 IR과 투자 보고서 파일을 전달받았습니다. 이미 뭐 증권사에서는 이미 분석을 전부 다 하고 결제까지 떨어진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안에는 에스티아이 관련해서 기업 개요 부분들 이야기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는 지금 반도체 업황 회복에 따른 주요 인프라 투자 장비 수요 이 부분 관련해서 이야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올해 상반기에 특징적인 재료 일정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자세히 나와 있고, 네 번째는 2025년까지 실적 추이 부분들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각 증권사별로 목표 추정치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내가 에스티아이 주주다, 이거 다섯 가지 여러분들 필수로 알고 계셔야만이 주가가 떨어지든 올라가든 선별적인 대응을 통해서 수익의 폭도 충분히 챙겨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투자 보고서 파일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간단하게 숫자 1만 적으셔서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다 체크를 통해서요, 한 번도 빠짐없이 해당 IR 보고서를 그대로 답장으로 전송 도와드릴 테니까 내가 적어도 에스티아이 주주면은 이거 여러분들 필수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는 1월 시장이 오늘부터 시작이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다사다난한 한 해들이 굉장히 많았다 보니까 손실 보시는 폭이 더 많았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작년과는 확실하게 다르게 여러분들도 투자 전략을 잡아 나가야 된다는 거겠죠. 자, 거기에 있어서 제가 현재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당일 급등 수익 검색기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까 합니다. 자, 옆에 보시면 제 텔레그램방 채널이고요. 여기에 제가 총 5가지의 교육 자료들을 같이 포함해서 올려뒀습니다. 자, 첫 번째가 당일 급등 검색기. 현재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 파일을 그대로 올려놨고, 밑에 4가지는 초보자도 충분히 알기 쉽게 이해 돕도록 제가 용어 부분들도 간편하게 적어놔서 이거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교육 자료들이에요. 자, 그래서 해당 자료들까지도 여러분들이 보신다면 충분히 많은 도움들이 되실 거고, 오늘 제 검색기에 걸린 종목들을 보게 되면 총 7종목이 포착이 됐죠. 현대 비앤지 스틸부터 DTNC까지 총 7가지가 걸렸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일단 DTNC는 상한가 달성했고요. 그리고 3S 같은 경우도 현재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고 있는 부분들이고, 나머지 종목들도 전부 다 20% 넘게 상승세가 시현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제 검색기 여러분들 20% 넘는 구간에서 절대 포착이 되는 게 아니에요. 장 초반 5%권에서 검색기 종목들이 걸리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만큼 승률은 90% 이상 무조건 나오고요. 쉽게 말씀해드리면 10종목이 검색기에 포착돼서 여러분들이 동일 비중으로 10종목 전부 다 매수를 진행해도 아무리 못해도 9종목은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해당 검색기 나는 어떻게 뭐 사용해야 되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제가 그대로 수식 넣어놓은 걸 그대로 파일에 올려놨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여러분들이 다운만 받으셔서 HTS나 MTS 전부 다 호환되니까 이 점은 여러분들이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이 검색기는 여러분들에게만 드리는 거지 이 검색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지인들한테나 나눠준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이 점만 여러분들이 꼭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해당 검색기 같은 경우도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바로 전달까지도 도와드릴 테니까 그 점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최근 주가 추이를 보게 되면은 앞전에 단기 상승에 들어와준 이런 구간들이나 혹은 이런데 또 이런 구간들을 좀 자세히 보시면 거래대금들이 긍정적으로 증가를 해주면서 위로 올라왔다는 게 팩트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거래대금들을 일정하게 바닥권에서 머물 당시에 오히려 주가가 위로 올라갈 때는 위로 대금들도 터져줬다는 부분들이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들이죠. 자, 그리고 주가가 빠지는 이런 라인들이나 혹은 이런 라인들 자세히 보시면 대금들은 오히려 밑으로 이렇게 축소가 됩니다. 아래로 내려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시장에서 주가가 눌릴 때 거래대금들도 눌렸다라는 것은 에스티아이를 파는 매도세 대금들이 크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규모 자본으로만 매수 매도 공방이 이어지면서 주가의 변동을 보여줬고, 그것을 그냥 바닥에서 앞전에 들어온 이런 큰 손들의 물량이 매수세로 받쳐주질 않으니까 조금 더 밑으로 빠지는 것 뿐입니다. 그럼 밑으로 빠지는 라인들이 시기가 길어지고 변동이 크게 되면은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투매 물량이 가속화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렇게 나오는 물량들을 재차 이런 구간에서 추가적인 매집을 계속 에스티아이는 이어왔던 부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나 큰손들이나 어차피 매수를 진행을 하는 이유는 똑같습니다. 수익을 보기 위해서죠. 그러면 여전히 물량이 나가지가 않았다는 것은 그만큼 시세가 위로 올라가 줄 수 있는 상승 시그널 부분들이 많이 열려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차트를 좀 길게 보시면 아래쪽에 세력 진입 여부, 빨간색은 에스티아이에 현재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본 구간들을 나타내요. 그럼 여러분들 한눈으로만 놓고 보셔도 여전히 빨간색의 매집 물량들이 월등히 크다는 게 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시죠. 그렇다라는 것은 저 물량들이 다 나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시세가 위로 분출이 될 수밖에 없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최근에 52주 신고가 라인이었던 37,600원이 에스티아이의 신고가가 아니라 새로운 신고가를 갈 수 있는 재료는 분명히 나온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럼 최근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잡아가지고 지금 손실을 보고 있어도 결과론적으로 놓고 보면은 수익을 전부 실현을 하고 나올 수 있다는 결론이 형성이 되겠죠.
자, 그러면 결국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뭡니까? 항상 시세가 나오기 전에 세력포착 신호가 뜨는 이런 자리, 화살표 자리에서 여러분들은 매수를 필수적으로 진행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 세력포착 신호 제가 보내드렸죠. 그래서 지금 매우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계실 거예요. 물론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저 화살표 신호가 왜 필요한지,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궁금증이 생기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나마 1분 정도 여러분들에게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2023년에 이 HBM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잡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 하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10명 중에서 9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2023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2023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2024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포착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또 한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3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뭐 에코프로 BM을 봐도 자, 이 당시 엄청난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13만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 퓨처엠, 자, 퓨처엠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코프로 비엔랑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 3번 넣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낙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2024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2023년에 했던 실수를 100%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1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체크를 통해서요, 한 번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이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신호이기 때문에 이 기회에 들어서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 결국 이런 자리에서 무조건 필수적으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요, 12월도 4종목 깔끔하게 수익 크게 챙겼고요. 별도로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포착을 더해서 수익을 더 가져가실 수도 있는 겁니다. 자, 1월도 마찬가지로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 도와드리고 있고 무료로 텔레그램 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죠. 확실한 지표와 당일 급등 검색기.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2024년 1월부터 우리가 어떻게 투자 전략을 확실하게 잡아 나가면 되는지 이 여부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작년 같은 경우 굉장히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매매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이었고, 특히 또 내가 맨날 매수만 하면은 손실을 보는 폭들도 다들 크셨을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2024년은요, 분명한 거는 작년과는 확실히 다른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 필수로 잡을 줄 알아야겠죠. 특히 제가 2024년 상반기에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 즉 매집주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보통 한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해당 매집주를 포착을 하고 나서요, 한 2개월 가까이를 분석을 했습니다. 뭐 세력들의 물량부터 시작으로 자사주 물량들, 동호회들의 물량들, 매집 기간부터 전부 다 분석을 통해서 드디어 올해 충분히 갈 수 있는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clears throat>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일단 반도체와 AI 두 개의 모멘텀이 붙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매집 기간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적으로 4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상반기 중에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세 번째는 최근 자사주에 대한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목표 수익률을 올해 상반기까지 아마 약 한 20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뭐 이 이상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200% 정도 딱 먹고 나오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와 AI 두 개의 테마를 제가 확인을 했고 모멘텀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매집까지 확실하게 확인을 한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굉장히 반도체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이슈들 간간히 많이 보실 겁니다. 뭐 그만큼 반도체가 이제 올해 상반기 지나면 피크아웃이다, 그런 우려감 때문에 더 이상 주가 큰 폭으로 올라가기 힘들다, 이런 이슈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특히 또 AI도 올라가기 힘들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미 지금 굉장히 산업군 자체는 성장성이 명확하지만 이게 너무 시기적인 부분들이 오래 걸리는데 그게 만약 2024년에 갈까? 이런 의문점 이슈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딱 말씀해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투자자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절대 농락당하면은 안 됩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상반기와 하반기는 수급 순환매가 돌 것은 현재 반도체와 AI입니다. 이 두 개의 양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야말로 오히려 반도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AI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쌍두마차를 타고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수급적인 부분도 제가 가지고 왔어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폭풍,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거의 계속 사고 있고요. 기관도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외국인 기관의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매집이 된다라는 것은 조만간 이게 출발을 할 신호라는 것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미 역대급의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의 뉴스들도 슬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리고 땡땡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는 해당 기업은, 그리고 대주주, 자사주, 대량 매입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하는지, 이런 특징적인 뉴스들 제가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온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런 대형 호재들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만큼 급등이 나오는 것을 임방을 했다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까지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200%에서 크면 한 250%까지 지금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차트에 많이 보이는 게 이거였죠. 연두색 불기둥 엄청나게 많이 보입니다. 거기에 화살표 신호들, 세력 진입 여부까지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150조 원의 거래대금들이 포착이 됐고요. 또 여기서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가, 동호회 매집 물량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본격 출발을 하기 전에 15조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어요. 정작 나가는 대금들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꽤 긴 4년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상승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격적으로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가격적인 전략, 뭐 매수가부터 매도가, 그리고 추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매집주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 도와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날아가기 전에 미리 지금부터 매수 무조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